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9월 29일 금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열왕기상 10장 14절부터 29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영광의 정점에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열왕기상 말씀을 시작하면서 솔로몬 왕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성전을 짓게 되었고 그 삶을 살게 되었는지, 또 솔로몬 왕이 어떤 것들을 이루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쭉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이 그 솔로몬의 모든 부귀 영화의 마지막 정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정말 많은 것들을 얻었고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살았던 왕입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 오늘 금을 가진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14절, 15절에 보시면 14절에 솔로몬의 새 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666달란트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사람이 셀 수 없을 만한 엄청난 양의 엄청난 큰 무게의 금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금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그 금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것들을 누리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금이 많았기에 모든 것에 금을 사용했습니다. 심지어 큰 방패를 만들 때도 금을 사용하고 작은 방패를 만들 때도 금을 사용하고 또 상아로, 코끼리 상아로 보좌를 만든 다음에 거기에 금을 입히기도 하고 솔로몬이 마시는 그릇도 금으로 입혔습니다. 은으로 된 것이 하나도 없다. 은은 그때 당시에 흔한 거였다. 금으로 모든 것들을 꾸몄습니다. 무역으로 금과 은, 상아 모든 것들을, 많은 것들을 소유할 수 있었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솔로몬은 실로 부와 명예, 명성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많은 것들을 누렸던 사람 솔로몬 같은 왕이 없었죠. 근데 오늘 여러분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솔로몬 왕이 이렇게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그 일 가운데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금을 가져오고 귀한 것을 가져오고 왜 이렇게 했을까 하는 부분이 살짝 지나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24절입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25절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그리하였더라. 무엇을 들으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했다. 솔로몬이 가진 그 모든 지혜와 지식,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것을 듣기 원했고 그것을 보기 원했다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힘과 솔로몬의 지혜로 그것을 얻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세우셨고 그렇게 세우신 솔로몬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쓰임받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모든 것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솔로몬이 누린 것들, 솔로몬이 가진 것들, 그것에 우리의 삶의 초점을 맞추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떻게 솔로몬이 그것들을 누리고 그것들을 가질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마음에 주신 그 뜻에 따라서 솔로몬이 그것들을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가졌던 것, 누렸던 것, 부귀와 영화, 그 모든 것이 솔로몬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솔로몬이 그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솔로몬은 결코 진심으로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의 부요함과 지혜가 진정한 기쁨과 위로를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면서 솔로몬의 부귀와 영화를 들에 핀 꽃에 비유하지 않으셨습니까? 솔로몬이 누렸던 그 부귀와 영화가 들에 핀 저 꽃보다 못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가졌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허락하신 분과 함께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주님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 무엇인가, 그 모든 것을 가지시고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신 주님께서 나에게 삶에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듣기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누구에게 속해 있으며 우리의 삶이 결국 어디로 흘러가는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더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자면 우리의 삶이 솔로몬처럼 이 세상에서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것에 우리의 삶에 초점이 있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고 우리의 삶은 결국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쁜 현대 생활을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우리가 치열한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하나님이 아니라 돈과 명예, 또 내 삶의 즐거움에 우리의 마음을 뺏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십니다. 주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솔로몬이 누렸던 그 모든 것도 우리에게 결코 허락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결코 기쁨과 감사 가운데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모든 초점을 주 앞에 드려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무엇을 가졌느냐보다 누구와 함께 있느냐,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그 뜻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게 해주시고 주께 우리의 삶을 들여 나아가는 귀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아모스 7장 9장 읽어주시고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길 원합니다. 한국은 오늘 추석 연휴로 보내고 있습니다. 사실 베를린은 그런 것이 없어서 좀 이렇게 분위기가 나지 않지만 또 한가위 또 중요한 추석 명절 가족과 함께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